샘 되게 잘 만들었어.
아. 아. 아.
<laughs> 가자.
상대 라인.
<clears throat> 오, 뒷라인, 뒷라인 뛰자.
상대 트레 있어, 상대 트레 있어. 위로. 나 머리 맞어, 머리 맞어.
위도 있다.
위도 끝에, 위도 끝에.
위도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야, 뭘 커서.
뭘.
뒤에 트레 사운드.
어이? 봤구나.
오른쪽 방 안에 트레 한 대.
나 뛸 준비했어, 나 뛸 준비됐어.
아, 지금 트레가 없어요.
트레 거, 트레 거, 아, 트레 거 좀 기다리자.
왜?
자리야 세 번 빠져.
오른쪽 이 층에 야타 하나 있어요.
확인.
야타 혼자다 지금.
아, 좋았음.
아, 나 위도우도 있다. 뛸 수 있어?
아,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오오오.
뒤에 트레.
아, 미안, 내가, 내가 너무 늦게 뛰었다.
아나필, 아나필.
아, 내가 너무 늦게 뛰었다. 미안하다, 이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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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라인 재웠어.
자리야 부조화.
다리 밑에 하나, 다리 밑에 하나 있는데?
야타필. 야타, 야타커, 야타커.
다리 밑에 하나 있는데?
확인, 확인, 확인.
피킹했어.
자리야 부조화. 아, 저거 잡았어야 했는데. 화물. 거점에 자리야 반피.
자리야 화물에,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거점에 자리야 반피.
자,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왼쪽 이
자리야 자방 없다.
필.
층에, 왼쪽 이 층에 하나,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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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 층에 하나, 위도우.
자리야 자방 없다. 자리야 자방 없다. 릴러 없어요?
나 호빵 없어, 나 호빵 없어.
위도우 개피요, 위도우 반피.
우리 힐러 없어요.
나이스.
야, 야, 야. 아, 미안하다, 이거. 내가 너무 늦게 뛰었다.
트랙 개피. 어우.
나이스.
나이스. 디바, 디바 위로 올라올 수 있어?
어우, 화강.
디바 위로?
아, 아, 아.
아나, 아나 가고 있다.
저 앞에 나와 있네, 계속.
쟤네 이번에 망, 망치 안 넣어줘.
아, 라인 무시하고 뛰면 돼요.
우리는?
위도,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나 너무 아픈데?
위도
야타님 좋아 한 번만.
트랙 오른쪽에.
또 상대 위도 궁이에요 지금.
트레 좋아 달아줄게. 봐봐.
위도 다리, 위도 다리, 정면 다리, 정면 다리, 위도.
어, 십 퍼센트구나.
공, 공 육 분에 끝남. 육 분에 들어가, 육 분에.
확인하 확인.
힐 밴 빠지고.
지금
디바님 거기.
기다려.
디바 빼야 돼요. 지금 가죠. 끝났어요, 끝났어요.
쟤네
디바
끝남, 끝남.
야타 초월 차겠다.
켜봐, 디바 켜바꿔, 디바 켜바꿔, 디바 켜바꿔.
잠시만요.
쟤네 힐러궁 두 개 다 있을 거예요.
나 다리, 나 다리 타고 뛸 수 있어. 나 아나한테 뛸 수 있어, 아나한테, 아나한테 뛸 수 있어.
잠시만 기다려봐. 뛸 준비 됐어, 뛸 준비 됐어.
미스 뽕 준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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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고고고고고.
야타 개피. 야타 오른쪽에, 오른쪽에.
라인 부조화.
못 빠져, 나 못 빠져. 위도, 위도, 위도.
부조화 달아줄게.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부조화.
이엠피 생각해서 이거 뒤에 있을게, 나.
예? 이엠피요?
상대 이엠피 없어, 상대 이엠피 없어.
아, 예, 아, 뭐야. 솜브라 언제, 아, 솜브라 어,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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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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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피었어.
뭐, 뭔지랄이야.
자탄 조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저 위도우 가져왔어요.
야타꺼, 야타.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봐야 돼.
왜 자리야, 먼저, 자리야. 트랩,
망치 온다, 망치 온다, 이거.
어.
트랩 필, 트랩 필, 트랩 필.
라인도 개피.
아니, 우리, 우리 팀에 솜브라가 있었지. 상대 팀에 있는, 아.
<laughs>
아나 야타 필승 조합. 제 틀에 너무 거슬리는데.
잡으면 돼. 재우고 뚝배기.
<laughs>
아, 아직 패치 안 돼, 안 돼. 아저씨.
여기 숨었다가 뛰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숨으니까 안 뛰어도 되나?
아, 먼저 다이브, 먼저 다이브 해보자.
여기서 보, 보면서 다 해봐야 되는데. 음. 그만.
상대 조합 좀 봐줘, 앞에 나가서.
위도우 소리 들리는데.
그거 윈, 그거 윈디래나?
라자, 트레, 위도우, 라자.
집안님 왜 여기 계세요?
아나야타예요. 아나야타.
틀에, 틀에 도는 사운드 안.
위도 호! 위도 뒤로 돌았다. 오른쪽으로 돌았어, 위도.
확인.
나 오른쪽 체크 좀 할게. 나 위도, 위도 발견, 위도 내가 잡을게, 이거. 위도 커, 위도 커.
자살.
뭐야?
이거 쇼
나, 나 뒷라인 뛸 수 있어, 뒷라인 뛸 수 있어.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야타 부좋은데? 야타 개피.
확인, 확인, 확인.
라인 해킹이야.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야, 뒤에 틀에 재워놨어. 여기 한 명만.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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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제발 한 명만.
어, 거기 너무 먼데?
<laughs>
트레 보자, 트레 보자.
상대 맥크리.
확인.
아이씨. 다 왼쪽에 있어요.
맞지 마.
트레 오른쪽.
아!
나
나 오른쪽 걸렸다.
들어가.
나 이엠피 채울 수 있는데.
부착 하나 해드릴게요.
몰라.
우리 아타
이엠피 쓰면 들어가자.
지금,
이엠피 쓰면 들어갈게. 이엠피 쓰면 들어갈게.
트레 빠졌어.
지금 못 써, 지금 못 써, 지금 못 써.
트레 약해 빠졌어.
아, 안 써도 되겠다.
맥크 맥크 성광수.
야타, 야타, 야타 컷이다. 가자, 가자, 가자. 뛰자, 이거. 뛸 수 있어요? 디바니?
틀에 크게 도는데?
라인 모으죠, 라인 모으죠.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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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이야.
나 뺄게, 나 뺄게, 나 뺄게, 뺄게.
트레 사운드.
어!
빼자, 빼자, 빼자.
트레, 트레 사운드 들었는데.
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우리 딜러 없고. 쟤네 이번에 그거 자탄 오겠는데?
맞던 거 전멸이 쓰지 마, 써지지 말던가
괜찮아, 괜찮아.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오케이.
이거
우리
하나만 해.
나, 나 윈스턴, 나 윈스턴 궁 있어서 비빌 수 있어.
아타 초월 빨리 채워봐요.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으로 뒤돈다.
가고 있어요. 집중하세요.
자리야 셀프 없다.
쟤네 틀에 부착 조심.
나 이거 이엠피 낚시해볼게. 뛰는 척 해봐.
솜브라.
거점에
안 걸리네?
나 해킹, 나 해킹, 나 해킹.
석양 안 끝났다.
이엠피 할게.
나 해킹, 나 해킹 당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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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이스 잡고.
라인 해킹이다, 라인 해킹이다. 방 안에 라인.
그러면 맥크리 부조화.
아나부터 볼게, 아나부터 볼게, 아나부터 볼게. 아나필?
미스 안 보여?
오, 라인 부조화. 깜짝이야.
왜 야타 궁을 안 쓰지?
못 쳤을 것 같은데? 이제 좀 쳤으려나?
오늘
쟤네 자탄에 우리 아타 초월 컷 해서
한삼.
아, 뭐 채운 건가?
나, 힐, 아유, 감사.
야타 야타 초월 야타 초월 이번 턴에 빼드릴게요.
너무 무능한.
야타 정면, 야타 정면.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기, 기본 온다, 야타. 맥크리 상관없다.
저기 솜브라 났어요.
상대 오른쪽으로 들어갈다.
오케이.
아니네.
손보라 왼쪽.
나 뛸 수 있어, 나 뛸 수 있어.
뛰지 마봐요 이거.
나 못 들어가, 솜브라 때문에, 솜브라 때문에. 솜브라 왼쪽, 왼쪽.
초월 뺐어 초월 뺐어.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뺐다.
쟤네 초월
솜브라 왼쪽 은신 풀렸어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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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솜브라 왼쪽이요? 솜브라 왼쪽, 왼쪽 방향, 왼쪽 방향, 왼쪽 방향.
미스 뽕
나 뽕 줘, 나 뽕 줘, 뽕 줘. 야, 잘해볼게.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와.
그냥 이거 쓸게. 어, 근데 힐 밴이야. 조졌다.
뒤에 솜브라 해킹, 솜브라 해킹, 솜브라
맥크리 재웠어.
솜브라 해킹, 솜브라 해킹.
해킹. 방 안에 왼쪽 방 안에 거점, 거점. 어, 솜브라 왜 이렇게 단단해 저거.
이엠피 빠졌어 쟤네.
아나님 낙사예요 그냥.
이거 오른쪽 힐백방 좀 지켜줄 수 있나?
아, 야, 내가 시켜줄게, 내가 시켜줄게.
쟤네 망치 자탄 있겠다 이번 턴에.
오케이. 파라 나왔어요.
파라 나왔다, 파라.
자탄이랑 나노 두 개 있을걸.
뒤에 자리야.
확인. 나 점프 없어.
자.
솜브라 왼쪽.
자리야 위치 잘 봐요. 나이스 잘 봐.
아, 미안.
앞에 안 보여요. 플랫 쪽 안 보여요. 파란데.
우리 이엠피 돌았다.
우리 먼저 이엠피 쓰고 가자, 이번.
아, 솜브라 왼쪽, 왼쪽, 왼쪽. 아이고, 무서워라.
아, 나 정말 나대는데?
일 준비 됐어요?
아니, 정
아, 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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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자. 아, 안아볼게, 안아볼게.
자리야 컷.
아, 내 뒤에 있었구나.
아, 해킹 할 수 있었는데.
솜브라 왼쪽.
쟤네, 쟤네 이엠피도 공격수 탔겠다.
왼쪽에 파라, 왼쪽에 파라 있다, 왼쪽에 파라 있다. 파라 십 붙었어, 파라 십 붙었어.
윈스 안 보여, 윈스 안 보여.
뭐야, 뒤에 낙사했.
싸우다가 이엠피 차겠다. 상대.
야타 좀 괴롭히러 갈게요.
디바 안 보여. 디바 나와봐.
상대 이엠피 돌 거예요.
가자. 자탄 있다, 쟤네.
어, 깜짝이야.
우리 야타 초월 빨리 채워보자.
어, 힐 좀. 아, 해킹 당했어요, 저. 오른쪽에.
자리야, 내 쪽에, 자리야, 내 쪽에. 내가, 내가 좀 밟을게, 내가 좀 밟을게.
라인 해킹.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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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라인 해킬, 라인 해킬.
파라, 파라, 파라. 아! <laughs>
잡았어, 파라 잡았어, 파라 잡았어.
뭐야.
다리 아파. 내 자탄 포화 빠짐.
머리로, 머리로 반사해버리네.
이번에 망치 오겠다. 나노 망치, 라, 나노 라인. 석양.
상대 맥크리 나옴.
어, 우리 디바, 우리 디바, 자리야 필.
파라 빼고.
어, 살았다.
상대 백 퍼센트 이엠피 있다. 이 <clears throat> 이엠피.
이엠피 나노 망치 이렇게 있을 거임. 야타 초월 거야.
펑, 야, 펑호야, 너 이엠피 빨리 치면 그냥 우리가 먼저 바로 뛰자.
아, 나, 그냥이 깨졌구나. 아씨.
안 되네.
오, 우리
야, 뒤에 손 불어.
내 쪽에 손보라, 내 쪽에 손보라. 나 하이디한 거 덜 걸렸다. 거점 내가 밟을게.
아, 엠피 쳤어요, 엠피 쳤어요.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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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라인, 라인 잡아줄게, 라인 잡아줄게, 라인 잡아줄게, 라인 필.
상대 반응했다.
할만해, 할만해.
나 빡혀, 빡혀, 빡혀.
자리야 필.
잘해킹, 잘해킹, 잘해킹.
야, 방 안에, 방 안에 지하타. 방 안에 지하타.
쟤네 이번에 이엠피
상대 이엠피 빠진 거 아니야?
빠졌어? 아, 맞아.
빠졌,
이엠피 빠졌어.
겐지 나왔다, 겐맥, 겐맥.
아, 빠졌나?
확인.
국민대표.
탱커궁 두 개 다 있을 거임.
아, 라인궁 썼어, 라인궁 썼고.
자리하고
자타, 어, 자, 자타, 자타 썼을 것 같은.
자리야, 자탄, 나노.
자탄 썼어, 자탄 썼어.
아, 오케이. 그럼 저기 뚜껑도 없다.
썼다고?
어, 썼지 않았어, 자탄?
오,
나 못 봤어?
나 뒷라인 뛸 수 있어. 야타한테 뛰자.
부자 달았어. 아, 뒤 겐지.
아나킹, 아나킹이야.
야타, 야타 보는 중, 야타 컷. 나 잡.
겐지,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맥클피, 맥클피, 맥클피.
우리 아나 도와줄 사람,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반.
잘해, 잘해. 잘해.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윈스턴 없어.
제 자탄 많이 쳤다.
오, 뭐야, 오.
나이스.
이엠피 와요.
아, 내가 너무, 아, 내가 너무 급하게 뛰었다.
아, 이거, 이거, 아나, 아나, 아나 뽕셔. 아나 뽕셔.
아까.
어, 아, 씨발.
우- 우리, 우리 엠피 온다.
펄스 왜 안 받았?
나이스.
더 컷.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야타 없이 하겠다.
뽕겐지다.
겐지 부자.
근데 겐지 궁 없어, 쟤.
겐지 딱 필, 겐지 딱 필. 제발. 와, 저 코, 콧구멍, 씨,
겐지 컷.
나이스.
구멍. 나이스. 구멍 파다.